비처럼 음악처럼. 시 안미숙, 낭송 박영애. 우리 한생 어느 길목에서 만나 비처럼 음악처럼 젖어 흥얼거리는 노래였음에 꽃눈 틔우는 봄처럼 해맑아 벙그는 그리움으로 꽃 피었던 것을. 지그시 눈 감으며 들려오는 낮은 멜로디로 한 시절 시큰하게 흔들어 깨우던 내 문 밖에 홀로 떨며 서성이던 또 다른 나의 서늘한 두드림이 서로 이제 더는 지나고 오지 않는 추억의 한 장면 되어 영혼 깊이 아픈 사진으로 걸려 있을지라도 내 생에 한 부분 없어서는 안 될 퍼즐 조각이었으므로. 행여 시든 사랑이라 홀대하지 마라. 그것이 나를 다녀간 곳마다 맑은 샘 하나 놓여 면경 같고 포도알처럼 푸른 음계들 가슴에 환희의 과즙 머금게 하였나니.